반갑습니다. 음, 오늘 점심 뭐 드실 거예요? 어, 좋아하는 음식들이 각자 다르겠지만 어, 오늘 점심은 돈가스 어떤가요? 어, 우리 옛날에는 데이트하면 돈가스 집, 경양식 집이라고 그랬어요. 그때는 칼질하러 간다 그랬는데 어, 왼쪽에는 포크, 오른쪽 나이프 들고 썰었었어요. 근데 이 제가 소개하는 이 집은 홍천 가실 일이 있거나 홍천 근처 사시는 분들은 홍천 군청 앞에 있는 리용이라는 돈가스 전문점인데요. 어, 규모는 적은데 아주 내부가 깔끔하고요. 사장님이 직접 하시는데 맛있어요. 이 화면에는 없는데 우동, 어묵 우동 정말 맛있어요. 이건 제가 봐도 대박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, 가끔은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고 이 집은 어, 전통식 돈가스예요. 스프도 크림 스프도 나오고 그러는데 어, 제가 먹어봤는데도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돈가스인데도 맛있게 여섯 명이 갔는데 다 맛있다고 그랬어요. 어, 꼭 가실 일이 있거나 아니면 일부러라도 그 근처 가시면 한번 찾아가서 꼭 드셔보세요.